이번에 상남자 TV에서 성명준이랑 김중우 두 명이 싸우잖아요.
네네. 네.
근데 코행님은 성명준님이랑 스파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네. 일단 우리나라는 학연 지연이 굉장히 크게 작용합니다. 명준이는 이미 저랑 운동도 했고 저희가 운동도 배웠고 했기 때문에 팔은 안으로 굽죠. 성명준 봅니다. 성명준에게 레슬링은 웬만하면 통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명준이 타격이 많이 물이 올라있기 때문에 저는 뭐 김중우 선수랑 저랑 운동했다, 뭐 김중우 선수 저한테 배웠다, 그건 모르지만 일단은 김중우 선수는 저와 잡아본 적도 없고 뭐 본 적도 없기 때문에 무조건 성명준이 이긴다.
김중우 선수가 레슬링도 하고 주짓수 시합을 많이 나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일단 레슬링과 주짓수 쓸 게가 별로 없다. 맞기 전까지는 다 계획이 있다. 맞으면 달라진다. 이게 격투기입니다. 네.
둘이 그럼 혹시 어떻게 싸움이 흘러갈지.
명준이가 잘하는 그 카프 킥이나 주먹으로 많이 괴롭힐 것 같아요. 거리도 많이 멀게 싸울 거고 사우스포란 말이죠. grappling이나 레슬링에 섞여 있는 그런 장면들은 제가 볼 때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타격으로 끝난다.
성명준님의 KO 승을 보신 건가요?
TKO 봅니다. 심판이 말릴 것 같아요.
근데 성명준님도 타격보다는 유도 베이스잖아요.
네네. 지금 뭐 워낙 타격 많이 열심히 했고 명준이도 황인수 선수나 뭐 저나 김지훈 관장님이나 잘하시는 분들이랑 타격에 대해서 많이 힘쓰고 있기 때문에 유도가 베이스지만 굳이 유도로 공략하진 않을 것 같아요. 충분히 타격으로 공략할 만하고 김중우 선수의 최대한 약점도 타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타격으로 공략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